안녕하십니까, ssoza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벤틀리입니다. 벤틀리 박스 먼저 보여드리네요. 멋있죠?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샥! <laughs> 오픈해 볼게요. 자, 종이 박스를 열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교쇼 제품은 이렇게 종이 밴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 짜잔! 짠! 벤틀리 뮬산입니다. 뮬산, 뮬산 스피드입니다. 뮬산 스피드. 자, 스티로폼 박스 안에서 꺼내 볼게요. 자, 박스 안에서 꺼내셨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벤틀리 뮬산 스피드입니다. 자, 멋있게 잘 나왔죠. 물론 뭐 실차는 뭐 엄청난 뭐 차, 차긴 하지만 모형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나와주니까 상당히 멋지네요. 그쵸? 그래서 보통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인터넷상으로는 보통 이렇게 대형 세단은 검은색을 많이 구매하시는데, 직접 눈으로 보시면 이 느낌이, 이 파란색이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예쁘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자, 전체적인 디테일 샷입니다. 보시면, 자, 휠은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B라고, 센터 락이라고 해야 되나 저걸? 아, 센터 락이라고 하죠. 하여튼 가운데 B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크롬 휠이고요. 자, 라이트입니다. 라이트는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네요. 보시면 라지에타 그릴, 가운데 번호판에 벤틀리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죠 이게? 벤틀리의 보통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게 이름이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나중에 자막으로 넣어 드릴게요. <laughs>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부분 디테일입니다. 이렇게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에 보면 시그널 램프가 재현이 되어 있네요.
또 손잡이. 자, 뒤쪽 타이어입니다. 자, 후방이네요. 후방 라이트, 테일 램프, 벤틀리 로고가 있고요. 자, 밑에 보시면 머플러 팁이 있네요. 은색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보실까요? 자, 오픈하겠습니다. 음, 자, 오, 멋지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투톤으로, 시트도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카펫도 잘 처리가 되어 있네요. 자, 문쪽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뒤쪽. 자, 보시면 모니터와 컴퓨터가 있네요. 그죠? 뒤쪽도 콘솔 박스가 있고요. 콘솔 박스도 아래 위로 움직임이 가능할 거로 생각됩니다. 자, 뒤쪽 도어 트림. <laughs> 도어 트림 보시면 이게 뭐죠? 이게 재떨이? 재떨이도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표현이 잘 되어 있네요. 하하, 귀엽네요. 그쵸? 자, 반대쪽을 보실게요. 자, 반대쪽입니다. 역시 잘 만들어졌습니다. 표현이. 자, 도어 트림도 보시고요. 자, 뒤쪽으로 넘어가서 뒤쪽도 옆하고 마찬가지로 컴퓨터가 있네요. 역시 재떨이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엔진룸을 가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 오픈해 볼게요. 어이구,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네요, 본넷이. 자, 엔진룸입니다. 자, 이제 보실게요. 표현은 뭐 그런 대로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그런다고 해서 엄청나게 디테일이 좋은 건 아니고요. 그냥 이 정, 그냥 준수한 정도의 수준이네요. 자, 트렁크도 보시겠습니다. 자, 트렁크 오픈할게요. 자, 보시면 카펫 처리가 되어 있네요. 예전에 이렇게 미니 챔프 아지르 이렇게 보니까 이쪽 안쪽에 이렇게 양산, 아니 우산 같은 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던데 이거는 그런 게 없네요. 그냥 단지 그냥 카펫 처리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고요. 자, 전체적으로 오픈된 사진입니다. 감상하시죠?
자, 닫아 보겠습니다. 음, 자, 뒤쪽입니다. 아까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형 사, 대형 세단을 꼭 검은색만 너무 고집하지 마시고 직접 이렇게 이런 파란색도 직접 눈으로 보시면 아마 상당히 매력적인 컬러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마. 이상 뮬산 스피드 교쇼 일 대 십팔 사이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